고라니가 여기 있다가 튀어갔습니다. 붕 떠 넘어가네. 결국 고라니가 이 고사리 밭까지 들어와 있었습니다. 울타리를 훌쩍 뛰어넘고, 여기 보니까 들어올 때도 일리 들어온 것 같은데 울타리가 좀 망가졌죠? 이야, 고라니 자식들 이거 문제구만. 드디어 범인을 오늘 확실히 잡았습니다. 고라니가 고사리 밭 안에 숨어 있다가 내가 오니까 저 울타리 뭐 한 일 미터 오십 되는데 훌쩍 뛰어넘어서 저쪽으로 도망갔습니다. 이 나쁜 녀석. 그래도 잎을 많이 안 따먹어서 다행이죠. 배춧잎이고 뭐고 서리태고 아작날 뻔했습니다. 고라니가 울타리를, 이야, 높이뛰기 선수구만. 아주 가볍게 뛰어넘어서 산 쪽으로 도망갔습니다. 유해조수, 멧돼지와 고라니, 까치.